자, 우리가 마가복음 1장에 보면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처음으로 설교하시는 장면이 나오죠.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느니라. 자, 여기서 하나님의 나라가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이 하나님의 나라가 뭔가, 하나님 나라의 그 특징이 뭔가는 뭐 신학자마다 또 설교자마다 조금씩 강조하는 그 관점이 뭐 다양하지만, 우리가 공통적으로 보통 뭐 하나님의 나라 하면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영역이다, 이렇게 좀 보통 설명을 하죠. 자, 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좀 시비를 거는 분들이 바로 진보주의 학자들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복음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설교하셨는데, 사도 바울은 하나님 나라를 강조하신 예수님 그 자체, 예수님을 복음의 핵심으로 삼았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기독교를 만든 장본인이다. 뭐 이렇게 설명하는 학자들이 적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분리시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사복음서에는 예수께서 본인의 그 메시아 자식이 없느냐 하면은 생각보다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중풍병자 치유 사건에 있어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인자에게 죄를 사는 권세가 있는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이 깜짝 놀라지 않습니까? 소위 신성 모독적인 발언을 하고 계신 거죠. 왜냐하면은 죄를 사는 권세가 누구한테 있어요? 그 하나님에게만 있는 권세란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자신에게 이 죄를 사는 권세가 있다고 군중 앞에서 선포하고 계신단 말이죠. 결국은 예수님은 하나님과 자신을 동등시하고 있단 말이죠. 뭐 이런 것들이 요한복음에서 굉장히 두드러지고 있는데, 특별히 요한복음에서는 하나님을 아바라고 부르는, 아버지라고 부르는 부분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다는 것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얘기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동등한 신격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자, 산상수훈에서도 예수께서 설교하실 때에 소위 말해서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았던 그 옛 율법을 과감하게 수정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5장 이후에는 이런 형식이 나오는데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너희가 옛 사람이 말한 바 뭐뭐뭐뭐 하지 말라는 얘기를 들었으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이 옛 사람에게 주신 말씀이 뭡니까? 율법이죠. 시내산 모세에게 주어지신 옛 계명이란 말입니다. 근데 그것을 예수님이 수정하고 계시잖아요. 자, 모세에게 주어진 율법을 수정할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 누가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 자신만이 이 율법을 수정할 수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 산 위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수정하고 있는 예수님은 누구세요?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얘기죠. 결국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중점적으로 설교하고 가르치셨지만 사실 자신이 메시아, 종말론적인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신격 그 자체를 암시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가? 자, 자유주의 신학자들이나 진보주의 진영에서는 이 땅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주로 사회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강조하는 경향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민중신앙이나 해방신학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이 땅에서 경제적으로 고통당하고 정치적으로 억눌리는 자, 힘없는 민중들을 사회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해방시키기 위해서 오신 해방가, 사회 투쟁가로서의 예수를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나라를 설교할 때에, 가르칠 때 주로 이런 측면에서 가르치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일부 신학자들은 구약의 예언서를 들면서 거기에 보면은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말씀을 굉장히 강조하죠. 그리고 당시의 예언자들이 이 경제적으로 억압받았던 가난한 자에 대해서 폭정, 폭리를 취하는 부자들이나 당시 정치 권력들을 비판하는 말씀을 굉장히 인용을 하고 있으면서 오늘날 바로 이 자본주의 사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회적 경제적 부조리를 굉장히 비판을 많이 하는 거죠. 물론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부자인 교인과 가난한 교인들, 권력 있는 교인들과 그렇지 못한 교인들을 구분해서 강한 자에게 아부하는 교회 지도자들을 비판하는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것이 틀렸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러나 우리가 구약의 예언서도 우리가 자세히 뜯어보면은 그 본질은 뭐냐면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수직관계가 우선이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이 바로 수평적인 관계에서의 사회 정의 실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예언자들의 가장 주된 출발점은 어디냐면 이스라엘의 왕이신 야훼를 섬김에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바알을 섬김을 해서 우상숭배 이데올로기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세계관을 지배하고 신앙 패턴을 혼합주의로 끌고 가면서 결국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서 실패했다는 것을 먼저 지적하고, 그래서 이 본질적인 관계에 실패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고 있고, 그러므로 인해서 자연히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어야 될 수평적인 관계, 사회 정의조차도 무너졌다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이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이 죄의 문제, 우상숭배 이데올로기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사실 사회 정의가 실현되어도 사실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회 정의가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가 아니라 본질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회복하는 것이 우선순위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이해할 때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이나 뭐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의 가장 기본적인 시대적인 context는 바로 로마 제국과의 관계인데, 그래서 공통부문은 로마 제국에서 로마 황제를 신으로 숭배했던 로마 황제의 숭배사상, 그리고 여러 고대 그리스 신들을 섬겼던 다신론 사회, 그뿐만 아니라 점성술이나 마술이나 영지주의나 이런 이단적이고 이교도적인 세계관이 그 당시 1세기를 살았던 사람들을 지배했던 그 사회 속에서 이 신약교회, 초대교회가 강조했던 것은 뭐냐면 바로 그 우상 숭배 이데올로기와의 거룩한 전쟁이 가장 중요했다고 하는 거죠.
결국은 구약에서 고대 근동의 주된 세계관이었던 우상숭배 이데올로기가 뭡니까? 모습만 바꾸었지 결국은 각 제국들을 통해서 뭐 바벨론 제국이나 뭐 페르시아 제국이나 뭐 헬라 제국이나 로마 제국이 이르기까지 그 중심에는 늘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 세계를 신들로 숭배하는 그 우상 숭배 이데올로기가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들을 취하면서 이어져 왔다고 하는 것이고, 결국은 인간의 죄라고 하는 것은 창세기 3장 15절에서 얘기하는 너희의 눈이 밝아서 하나님의 자리에 오르려고 하는, 그러니까 피조물이 신의 자리로 오르려고 하는, 그래서 하나님 이외에 눈에 보이는 피조세계의 모든 것들을 우상화하는, 이제 그런 것들이 바로 인간 내면에 있는 탐욕과 욕심, 돈과 권력과 음란조차도 신으로 섬기고자 하는 이 다양화된 우상숭배 이데올로기라고 하는 죄를 쌓아 올린 인간에 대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그리고 그 죄의 배후에 있으면서 인간의 사상과 이 세계관을 지배하고 있는 사탄과의 이 거룩한 전쟁 선포를 통해서 결국 뭡니까? 죄와 사탄적 권세로부터의 자유를 외치는 복음이고, 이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일으켜 세우려고 했다고 하는 거죠. 결국은 복음서에 얘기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정치적인 공의가 실현된 나라, 경제적인 불평등이 해소된 나라, 그래서 이 땅에 임한 그 유토피아에서 인간이 이러한 사회 경제적인 정치적인 자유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본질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 앞에 해결해야 될 것은 뭐냐면 이 죄의 문제, 사탄으로부터의 온전한 해방이 먼저 선포되고, 그 기반 위에서 말 그대로 개인적인 이 차원에서 그 다음에 공동체적 차원, 그 다음에 우주적 차원으로 이제 나아가야 되는, 그러니까 개인적인 구원, 개인적인 해방에만 머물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공동체적인 자유, 그 다음에 사회 속에서의 하나님의 공의, 사회 정의 실현 쪽으로 방향성이 나아가야 되는 거지, 이 우선순위나 방향성이 왜곡되거나 반대로 거꾸로 선포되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서 얘기하는, 복음서에서 얘기하는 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죄의 문제라고 하는 거죠. 죄의 문제. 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이거 기독교의 본질적인 이 가르침 맞습니다. 복음의 핵심적인 사상이죠.
그러나 사실 사랑이라고 하는 것도 기독교만의 독특한 메시지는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교에서도 인의 예지가 있고 불교에서도 자비라고 하는 개념이 얼마든지 등장되어진다고 한 거죠. 이것은 고등 종교에서의 기본적으로 공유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 사랑, 자비, 인간에 대한 긍휼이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기독교만의 독특한 배타적인 복음의 본질은 뭡니까? 바로 죄의 문제에 관한 자유라고 하는 거죠. 사탄으로부터의 온전한 해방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한번 보세요. 타 종교나 비기독교 세계관에서 인간의 죄를 그렇게 강조하는가? 하나님께 대적하는 사탄, 악의 문제를 그렇게 강조하는가? 의외로 아닙니다. 뉴에이지 같은 경우는 이런 개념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다는 거죠. 인간 내면 안에 있는 선, 인간 속에 있는 아름다움, 인간다움을 오히려 더 드러내려고 한다고 하는 거죠. 기독교의 복음만이 인간의 죄를 먼저 드러내고 그 다음에 이 죄에 대한 문제 해결을 통해서 그 다음에 깨어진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하나님의 나라가 뭔가, 그 본질이 뭔가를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